왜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환자가 그렇게 많아지는가? 저는 이제 오늘날 이제 디스크 어, 척추관 협착증 같은 만성 통증이 지난 이삼십 년 동안에 전 세계적으로 특히 선진국으로 갈수록 그 환자 수가 아주 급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은 우리 시대의 역병이자 문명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대사증후군 환자가 급속히 증가하고 암 환자가 숫자가 증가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병은 디스크나 척추 안에 있는 구조적인 이제 변형 때문에 생긴다. 이제 거의 틀린 말은 아니에요. 분명히 뭐 엠알아이나 씨티나 영상 검사를 해보면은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이 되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여러 가지 약물 또 시술, 수술적 요법으로 치료하는 것은 합리적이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 우리는 여기서 그 선행 원인도 생각해 봐야 돼요. 왜, 왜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환자가 그렇게 많아지는가? 저는 이제 아프리카에 이제 우리 의료봉사단체하고 아프리카 의료봉사를 거의 한 이십 번 가까이 갔는데요. 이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 환자 수는 아주 적습니다. 거기는 주로 뭐 피부병이라든가 근육통이라든가 복통, 배가 아프다는 사람이 많아요. 이런 데 많은데 디스크라든가 알레르기라든가 이런 암이라든가 이런 거 적어요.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왜 선진국으로 갈수록 이게 많아지는가 했는데, 저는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은 굳어짐, 긴장에서 오는 병이라고 생각하고, 그 이치를 정확하게 알게 되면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은 아주 쉽게 나을 수 있다. 실제로 지난 이삼십 년 동안에 그 제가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환자를 많이 봤는데요. 이분들이 거의 다 쉽게 좋아졌습니다. 아, 제가 뭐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의사도 아, 아닌데 좋아지냐면, 저는 척추나 또는 그 근육 자체를 실제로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서 좋아지느냐. 아, 최근에도요. 도쿄에 사는 한 육십 세가량 된 부인이 척추협착증이 너무 심해서 고통이 심해가지고 일본 도쿄에 있는 그 통증 클리닉이라든가 척추 전문 병원에 다니면서 치료를 해도 안 돼가지고 그 자기 딸하고 저한테 온 일이 있었어요. 한 이 년 전인가 왔는데, 제가 하는 방법은 평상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생채식하고 절식하고 육체에 대한 치료는 맨발 걷기 하고, 이분이 생채식하고 절식요법을 한 후로 상당히 많이 좋아지고 그 뒤로 간 청소를 꼭 하도록 그렇게 권하는데, 아니 간 청소도 할 필요 없고 그냥 도쿄로 가겠다 해갖고 완전히 좋아졌다고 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럼 왜 좋아졌느냐 하면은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의 긴장이 이완됐어요. 절식과 생채식 요법이라든가 제가 하는 해독요법을 통해서 그쪽에 근육에 산소 공급이 잘 된 거예요.
마음의 긴장, 그 부인은 그 남편과의 불화 때문에 그 별거 중에 있었는데 그 가지고 있는 분노와 그 피해의식이 너무 컸는데 그게 그 남편을 용서할 수 있게 되고 다시 감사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신적 긴장이 해결됐어요. 척추뼈는 주변에 등심 근육과 안심 근육이 있습니다. 그럼 등심 근육과 안심 근육이 그 척추뼈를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긴장, 그 다음에 긴축 오게 되면 척추뼈에 붙어있던 그 근육이 긴장, 긴축이 되면 척추 구조가 비틀어질 수가 있어요. 척추와 척추뼈 사이에 매끌매끌한 물이 들어있는 물렁뼈가 있는데 그걸 디스크라고 그래요. 그것이 긴장된 근육에 따라서 척추 구조가 제대로 맞춰지지 않으니까 가지런하게 되도록 보상하기 위해서 이제 빠져나오는 것 같습니다. 빠져나오는데 그러니까 왜 긴장되느냐 하면 그 근육에 산소 공급이 잘 안 돼. 피가 오염돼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근육 긴장하고 관계가 있어요. 여기 이제 팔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딱 묶어 놓잖아요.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은데 몇 분 정도 지나게 되면 뻐근하게 아프잖아요. 피를 순환해야 되는데 혈관을 묶어버리니까 피 순환이 안 돼. 그런데 어떻게 피 순환이 안 되면은 세포들이 산소 공급을 안 받으니까 힘들어갖고 빨리 피를 보내달라고 아우성을 치지 않겠어요? 그럼 그 좁아진 틈새로 피를 보내려고 혈관을 막 이완하려고 막 애를 써요. 그게 이제 허준의 그 동의보감에 보면요, 통즉 불통이요 불통즉 통이란 말이 있어요. 통즉 불통이란 말은 앞에 통자는 통한다는 통, 그 다음에 곧 즉자, 아니불자, 통증이란 통자예요. 통하면은 불통, 통증이 없고, 불통, 이때는 아니불자에다가 통할 통자, 불통되면은 뒤에는 통증이 있다. 통하면은 통증이 없어요. 불통되면, 막히면은 통증이 있다. 제가 보기에는 의학적인 원리가 통증을 해결하는데 가장 뛰어난 예, 의학적 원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피가 잘 통하면은 통증이 없고, 기혈이 잘 통하면, 피가 불통되면은 통증이 있고, 마음이 잘 소통되면은 통증이 없고, 마음이 불통되면은 화목이 안 되면은 통증이 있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아까 도쿄에서 온, 온 부인이 왜 좋아졌느냐 하면 척추 주변에 근육이 긴장돼가지고 피가 오염돼가지고, 그래서 생채식과 절식 방법으로 해가지고 피 속에 있는 피찌꺼기를 사라지게 하고 장내 환경을 변화시켰어. 그래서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으로 피가 잘 흘러가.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는 등심 근육이나 안심 근육이 산소 부족 때문에 긴장되어 있다가 이완되니까 원래의 상태로 척추 구조가 다 돌아가게 돼. 척추 협착증은 척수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이제 척추강이라고 하는데 거기에가 일종의 이제 노화가 되면은요, 여러 가지로 노폐물이라든가 그 퇴화된 골 조직들이 거미줄처럼 찌꺼기처럼 그게 있어가지고 척추강 안에 있는 공간을 좁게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좁은 공간 속에 척수신경이 지나가다 보니까 압박을 받아가지고 통증이 생겼어. 그런데 아까 생체식과 절식요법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산소를 공급을 잘 해가지고서 그 주변에 있는 근육에 피를 잘 통하게 하니까 통즉불통, 피가 통하니까 통증이 없게 되고, 척추강 안에 있는 그런 노폐물이라든가 퇴화된 노화된 골 조직의 그 염증 부산물들이 밥이 안 들어가니까 그런 노폐물들을 대식세포가 다 잡아먹어 버리게 돼. 그래서 청소를 하게 돼. 피찌꺼기를 청소하듯이 조직 내에 있는 노폐물을 다 잡아먹게 돼. 그러니까 척추강 안에 청소가 돼. 그래서 이제 공간이 넓어져. 그 압력이 감압이 돼, 떨어져. 그러니까 이제 척추신경이 지나가더라도 목을 조리, 조이는 것처럼 압박이 없으니까 통증이 사라지는. 이거 우리가 이걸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정신적 압력, 긴장, 늘 마음속에 막 분노를 가지고 있거나 어떤 이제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거나 두려움이 있거나 피해의식, 절망감 이런, 이런 걸 가지게 되면은 교감신경이 흥분돼 갖고 혈관이 다 오므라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분비돼 갖고 피를 탁하게 오염시키고. 그런데 마음속에서 통즉불통이라 모든 사람에 대해서 잘 소통이 돼서 용서와 감사와 화목이 이루어지게 되면은, 자, 척추 주변으로 가는 근육을 지배하는 혈관이 이완돼서 피가 잘 소통돼서 산소가 잘 공급되니까 긴장되어 있던 근육이 이완이 돼요. 이 주 정도 밥을 굶고 생체식과 절식을 시키니까 피 속에 있는 노폐물뿐만 아니라 척추강 속에 있는 노폐물이라든가 부산물을 다 잡아먹어 버리게 돼요. 그쪽에 피도 소통이 잘 되고 척추신경의 소통도 잘 되게 되고, 마음속에 있는 그 찌꺼기에 해당되는 어두운 생각이나 감정적 찌꺼기들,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리니까 통즉불통이다. 전에는 불통즉증에서 다 막히니까 통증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잘 통하니까 불통이 됐다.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은 이와 같은 방법을 하게 된다면 어떤 경우도 매우 쉽게 낫는 걸 봤습니다. 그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을 비롯한 많은 만성 통증, 뭐 두통이라든가 어깨결림이라든가 또는 전신 통증 같은 통증이 사실은 그 육체적인 감각에서 느껴지긴 하지만은 그것은 거의가 다 정신적 공간에서 일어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의학적 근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책이 존 사르노라고 하는 미국 뉴욕 대학의 통증에 대한 세계적인 의사인데, 모든 통증은 여기 보면 Mind over Back Pain, 그 요통 위에 있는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은 통증 유발자가 이제 마음이다. 통증 혁명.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분 책이 통증 혁명이라고 하는 책으로 나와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 젊은 의사 시절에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치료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근본적으로 해결이 잘 안 되는데, 이분 방법으로 그 사람 속에 있는 긴장, 정신적 긴, 긴장을 해결했더니 아주 극적인 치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통증은 긴장성 근염 증후군, 이분은 이제 그렇게 해서 해요. 이분의 책만 보더라도 통증이 해결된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모든 통증의 배후에는 긴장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육체적 긴장과 정신적 긴장인데, 우리에게 나타나는 통증은 이 긴장이 밖으로 드러나는 거다. 그러니까 통증이 있다는, 통증이라고 하는 그 증세는 당신 안에 지금 긴장이 있어. 육체적 긴장과 정신적 긴장, 그걸 해결해라고 알려주는 경고 신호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그 신호를 못 알아먹고 계속 그 통증 자체만 없애려고 하면은 그게 신호인데, 나를 지금 살리려고 한, 알려주는 좋은 신호인데 그걸 못 알아먹고 통증에 불만 끌려고 하면 물론 꺼지지도 않, 않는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긴장을 해결해라. 아까 그 근육의 긴장, 정신적 긴장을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존 사르노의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뭐 두통이라든가, 이제 두통 환자를 제가 많이 봤는데요. 두통이나 어깨결림이라든가, 전신 근육통이라든가, 무릎 통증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소통을 잘 시켜요. 피의 소통을 잘 시켜서 근육 긴장을 없애게 되고, 마음을 소통시켜서 정신적 긴장을 사라지게 하면 거의 모든 통증은 통즉불통이라, 잘 통해서 통증은 사라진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